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이차저차의 권팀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요새 너무나도 구하기 힘든 스펙의 차량이죠. 바로 풀옵션의 K9 차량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차량 2021년 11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2022년 형식입니다. 기아 더뉴 K9 3.8 4륜 베스트 셀렉션 2등급의 차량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차량은 등급 자체만으로도 풀 옵션급의 차량입니다. 사륜구동, 반자율주행, 전자제어, 서스펜션, 전자계기판, 파킹 어시스트, 거기다 ghost door closing과 같은 옵션들 모두 기본. 자, 거기다 추가 옵션으로만 만나볼 수 있던 옵션들입니다. 바로 프리미엄 컬렉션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VIP 시트, 거기다 렉시콘 사운드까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추가 옵션이 없느냐? 아니죠. 바로 썬루프까지 추가로 적용되어 있는 K9 dual 모니터와 빌트인 캠만 제외한 완전 풀옵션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차량도 무사고입니다. 단순 외판 교환은 한 군데가 있는데요. 바로 운전석 뒷도어만 단순 교체한 무사고로 분류되는 차량입니다. 누유 또한 없는 성능 올 양호. 자, 거기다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고요. 자, 그리고 입고 후에 기아 서비스 센터에서 점검 모두 끝마친 아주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자, 거기다 색감도 너무 이쁩니다. 자, 검정색 외관 색상, 그리고 실내는 환한 베이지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차 아주 가성비 있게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차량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요. 차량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2022년형 기아 더뉴 K9 3.8 4륜 베스트 셀렉션 2등급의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차량 외장 컬러는 검정색이고요. 자, 깔끔한 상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라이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고요. 자, 라이트 깨진 부위 없는 깨끗한 상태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하단 앞범퍼 상태 또한 너무 깨끗하죠. 스톤 칩 기스 없는 아주 깨끗한 전면 범퍼. 자, 그릴도 상태 깨끗합니다. 자, 크롬 손상 없는 깨끗한 그릴 컨디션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전방에 레이더 센서판 보이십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합니다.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또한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본닛 상태 또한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기스, 스톤 칩 없는 깨끗한 본닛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화면으로도 보이시죠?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자, 측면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측면부 상태 또한 상태가 너무 깨끗합니다. 자, 문콕 기스 없는 깔끔한 외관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오늘의 차량 또한 이중접합 창글라스는 기본. 자, 거기다 추가 옵션인 썬루프입니다. 세이프티 썬루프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베스트 셀렉션 2의 차량이죠. 전좌석 도어는 고스도어 클로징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휠 상태 또한 아주 깔끔합니다. 자, 휠 보시면은 거의 새 것 같죠? 새 휠 맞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새 휠로 교체해 놓으셨습니다. 휠기스 없는 깔끔한 상태고요. 자, 뒷바퀴 마찬가지로 휠기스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차량 후방부 상태 또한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 트렁크 상단부 깨끗하죠? 하단 테일 램프 깨진 부위 없습니다. 뒷범퍼 하단에 기스라든지 스크래치 없는 깨끗한 상태고요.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도 전동 트렁크는 기본 옵션. 자, 내부 공간도 너무 깨끗하죠? 널찍하고 깨끗한 공간까지. 자, 닫아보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도 아무 이상 없이 잘 작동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측면부 부분인데요. 자, 운전석 쪽과 마찬가지로 상태가 아주 깨끗합니다. 아주 깔끔한 외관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휠 마찬가지로 기스 하나 없습니다. 휠, 새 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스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한 휠 컨디션 또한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제가 외관 컨디션 다 살펴드렸습니다. 자, 검정색의 아주 중후한 멋이 있는 K9 차량입니다. 썬루프 추가되어 있었고요. 휠기스까지 하나 없는 아주 깨끗한 외관 컨디션. 자, 그럼 이제 제가 실내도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차량 내장재 컬러는 너무나도 화사하고 이쁘죠? 바로 베이지 시트의 차량이고요. 실내 클리닝 모두 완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깔끔한 상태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도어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하단에 퀄팅식 가죽 고급 소재 리얼 우드. 자, 거기다 ambient light 확인되십니다. 자, 바로 프리미엄 컬렉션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하단의 버튼들도 까짐없는 깨끗한 상태고요. 손잡이 역시나 손상 오염 없는 깨끗한 도어 트림. 자, 거기다 기본 옵션이 또 하나 더 있죠. 바로 렉시콘 사운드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 또한 너무나도 깔끔한 차량입니다. 실내 클리닝을 끝냈기 때문에 오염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거기다 퀄팅 나파 가죽 시트죠. 자, 프리미엄 컬렉션 덕분에 퀄팅 나파 가죽 시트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시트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아주 깔끔한 시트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시트 밑으로는 에르고 모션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전동 익스텐션 기능 외에도 이렇게 안마 기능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핸들 밑으로는 전동식 telescopic, 자, 좌측에는 지문인식 통합 시스템과 전자 파킹 시스템 확인 가능하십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역시도 아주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프리미엄 컬렉션, 거기다 렉시콘 추가 스피커에 ambient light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옆 창문에는 이렇게 수동 sunshade 들어가 있고요. 커튼 상태 또한 깨끗합니다. 자, 뒷좌석 시트도 관리 상태가 좋습니다. 손상 오염 없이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시트 컨디션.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시트 깨끗하죠? 깔끔한 시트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오늘의 차량은 뒷좌석 편의 옵션인 VIP 컬렉션도 모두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전동 시트, 리클라이너 기능, 거기다 안마 기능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뒷좌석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가능합니다. 거기다 DIS 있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까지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그러면 제가 차량 탑승해서 차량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눌러서 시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은 최고 등급 베스트 셀렉션 2입니다. 자, 전자제어 서스펜션 외에도 이렇게 전자계기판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주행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11만 5,601km입니다. 약 11만 5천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 없는 성능 all 양호. 자, 거기다 신차 보증도 남아있죠. 서비스센터에서 점검까지 모두 끝마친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자, side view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카메라 그리고 오른쪽 카메라 아무 이상 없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핸들 상태도 깔끔한 차량입니다. 약간의 사용감을 살짝 느껴지실 수 있는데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왼쪽에 리모컨도 깨끗하고요. 핸들 뒤쪽으로는 paddle shift. 자, 우측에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죠. 반자율주행, 긴급제동, 보험료 할인 모두 가능하십니다. 자, 센터 fascia 보시면 정품 터치식 대화면 내비게이션 보실 수가 있고요. 오늘의 차량 또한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전방 카메라 아무 이상 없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하단의 버튼들도 모두 깔끔하고요. 자, 손만 가까이 가도 조명이 들어옵니다. 인터랙티브 무드 조명. 자, 그리고 앞좌석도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모두 기본. 그 밑으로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기어 노브 상태도 깔끔합니다. 그 밑에는 drive select, auto hold, 필기인식 통합 컨트롤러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파킹 어시스트죠. 자동 주차 가능하고요. 자, 뒷좌석 후방 리어 전동 커튼, 그리고 주차 보조장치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쪽에도 메모리 시트 기능 갖추고 있고요. 자, 상단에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거기다 하이패스 시스템, 기아 connected 되는 하이패스 시스템, 그리고 운전석에는 이렇게 HUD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제가 실내까지 다 살펴드렸습니다. 풀옵션의 K9 차량입니다. 색깔까지도 너무 이쁜 차량이고요. 자, 그럼 이제 제가 내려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은요, 2021년 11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2022년 형식의 차량입니다. 기아 더뉴 K9 3.8 4륜 베스트 셀렉션 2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은 등급 자체가 풀 옵션급인 차량입니다. 사륜구동 반자율주행, 전자제어 서스펜션, 전자 계기판, 고스도어 closing, parking assist와 같은 옵션들 모두 기본. 자, 거기다 나파 가죽과 ambient 적용되는 프리미엄 컬렉션, 뒷좌석 통풍 리클라이너 기능까지 탑재한 VIP 컬렉션, 그리고 렉시콘 추가 스피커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자, 추가 옵션으로 바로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즉 오늘 차량은 K9 뒷좌석 듀얼 모니터와 빌트인 캠을 제외한 완전 풀옵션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도 무사고였습니다. 단순 외판 교환은 한 군데가 있었는데요. 바로 운전석 뒷도어를 단순 교체한 무사고로 분류되는 차량이고요. 누유 당연히 없습니다. 성능 all 양호. 자, 거기다 신차 보증도 남아있는데 기아 서비스센터에서 점검까지 모두 끝마친 아주 상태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거기다 색감도 너무 좋죠. 자, 검정색 외관, 그리고 실내는 베이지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색깔도 너무 이쁜 오늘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차량 판매 가격 많이 궁금하실 건데요. 오늘 이차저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4,190만원입니다. 4,190만원의 차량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거리 머신 분들도 탁송, 홈 서비스 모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좋은 차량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차저차 권팀장이었습니다.